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블루캔입니다. 오늘은 좀비고등학교, 여러분들이 그렇게 추천하고 추천해주셨던 좀비고등학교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좀비고에 온 걸 환영해요. 이곳은 좀비고등학교의 로비입니다. 좀비고의 다양한 모드를 선택해서 플레이하거나 상점을 이용할 수 있어요. 왼쪽 화살표를 누르면 자신의 정보를 좀 더 자세히 확인할 수 있습니다. 게임 모드가 궁금하다면 게임 설명 버튼을 눌러보면 되겠죠? 더 이상 설명해드리진 않는군요. 이게 좀비입니까? 블루캔이 게임 생성에서 비번 만들며 가겠습니다. 일단은 그냥 대충 한번 해보죠. 어, 받기. 사가스를 얻었고요. 뭐 어떻게 하는 건가요? 일단은 인게임 유아이 설정 확인. 일단 대충 들어가서 뭔가 키 설정이라던가 이런 것도 좀 해봐야 되겠는데? 어, 뭐야, 스토리도 있어요. 스토리가 있는데? 어! 아, 잠깐만. 자, 그럼 이거 키 설정을 해야 되는데, 요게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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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 그 다음에 요게 요거 요거 요걸로, 자, 이렇게 가도록 하겠습니다. 저장. 자, 더블유에이에스디에다가 J가 화살, 정면 보기. 뭘까? 자, 처음부터 이거 튜토리얼인가? 오, 좋아. <laughs> 오, 뭐야? 오, 아니? 오, 원래 이랬던 곳인데 지금은 이렇게 됐다, 뭐 이런 건가? 어, 쥐? 오, 올리비아 셔먼의 무서운 이야기. 지하입니다. 아, 지하구나. 검은 주방. 야, 이거, 이거 치워봐. 어. 아니, 이게 나오면 안 되는데. 자, 마우스 여기 위에도 두고. 다들 그렇게 긴장하지는 마. 일상적으로 경험할 수 없기 때문에 괴담인 거니까. 하지만 평범함에 약간 부름만 더해준다면 훌륭한 경험담이 완성되지. 지금부터 들려줄 이야기도 그저 뽑기운이 좋아하지 않았던 평범한 글씨 땅번의 이야기야. 이거 어렵습니다. 아, 그래요? 어려운 난이도 도전하는 거 좋아하기 때문에. 아, 날씨 한번 더럽네 진짜. 이 시간에 식당에 올 정신 나간 녀석은 없겠지? 자, 한번 가보자. 아, 나 진짜 귀찮아 죽겠네. 식당은 또 어디 있는지. 아니? 잉크 발견. 와우. 아, 언제부터 우리 학교에 믹스커피를 배치해둔 거야? 믹스커피로 가장 유명한 맥실이구만. 하지만 난 최근에 볼스의 식품이 내놓는 카뉴가 내 입맛에 더 맞다고. 음, 그렇구만. 아니, 문이 잠겨있잖아. 난 어디서 들어온 거야? 근처에 좀 찾아볼까? 음. 보자. 아, 목마르지 않아. 음.
뭐지? 체스가 있는데? 어? 아니 이것은 에어컨이었구만. 오니? 노트 발견! 와우, 좋아요. 이 노트는 뭘까요? 자, 뭔지 모르겠죠. 아, 이거 화장실 아니야? 오니? 상자다. 잉크 발견. 어, 좋아. 무난하죠? 뭐야? 일로 가는 거 아니야? 뭐지? 어디로 가야 돼? 야, 식당으로 가라며. 여기 식당 입구인데 여기 식당으로 못 가지? 여기 식당 아닙니까? 요리부 녀석들이 마지막 문을 잠그고 나갈 텐데 열쇠를 보관하는 장, 여기! 화분 한쪽에 열쇠를 숨겨놓으셨구만. 멍청한 요리부 녀석들. <laughs> 자업자득이지. 자, 문이나 열자고. 이제 식당으로 들어가 보실까? 그렇죠. 가자. 아, 지겨운 급식 냄새. 자, 화물 엘리베이터. 오, 거울이네. 음, 아주 무난하고요. 아니, 누가 식판을, 어? 고등학생쯤 됐으면 제발 자기가 먹은 식판을 반납 좀 하자, 어? 아, 근데 진짜 깨끗하게 먹었네. 새 식판이잖아, 이거. 그러면서 자기는 안 치워. <laughs> 자, 노트 발견해주고요. 상자에 찾은 아이템은 죽었다 살아나기 위한 아이템이에요. 오케이. 와, 잉크 발견. 이런 게 필요해? 죽었다 살아나는데 잉크가 필요해? 조리실을 왔다 갔다 할 때 이 아래로 다니기도 하지. 뭐 좁지만 바쁠 땐 여기가 훨씬 빠르니까. 아, 아하! 이런데 숨겨진 길이 요렇게럼 존재를 했네요. 이거 말 안 해줬으면 나 여기 못 갔잖아. <laughs> 가보자. 요 안에 뭔가 괜찮은 게 있겠지? 아, 여기 요거 타는 거구나. 타기 전에 주변에 상자 이런 거 확인해 주고요. 음... 뭐 특별한 거 없는 거. 이게 대각선 이동이 없구나. 자, 한번 가볼까요? 화물 엘리베이터, 엘리베이터를 작동시려, 하, 작동시키려면 마스터키가 필요한데 분명 이것도 식당 어딘가에 숨겨뒀을 거야. 구석구석 찾아봐야 되겠구만. 되게 귀찮네 정말. 아, 진짜 어? 한 번에 모아두면 얼마나 좋아. 마스터키도, 마스터키를 여기 이런 곳에. 에이, 어쨌든 단서가 될 만한 메모를 찾아보는 게 낫겠어. 요런 데다 넣지는 않았겠지. 음. 옷다 요, 설마 요런데? 음, 아니고요. 요런 서랍 이런 데 넣어놓지 않을까 보통? 어, 아니면은 뭔가 서랍장 같은 곳에 숨겼을 텐데. 뭐야? 아, 여기도 갈 수 있잖아. 어디다 숨겼지? 설마 이런데? 음, 아니고요.
야, 길 찾다가 이거. 어? 상자 여기 하나 더 있다. 나이스. 노트 발견. 이거는 왜, 왜 갖다 둔 거지? 설마 여기? 냉장고에 붙어있는 메모에 단서가 있을 수 있지. 유통기한 관리 식자재 리스트, 숙성기간 체크리스트, 식당 청소 당번. 오늘은 열세 개 중 삼 번에 넣어뒀습니다. 세 번째라는 건가? 열세 개는 또 뭐야? 잠깐만. 열세 개. 열세 개. 열세 개라. 뭔가 열세 개로 구분이 되는 그런 게 있나? 자, 일단 한번 찾아보죠. 자, 미리 알려주지 마시고요. 어, 제가 물어보면 그때 이제 부탁드리겠습니다. 이 녀석들 이거 어디다 숨겨놨길래 이걸 찾을 수가 없는 거야? 얘 몰래 들어온 거야? 아니면 원래 허락을 받고 들어온 거야? 허락을 받았으면 그 키가 어디 있는지는 진작에 알아왔어야 될 거 아니야? 니 잘못이네 임마. 어? 어디다 숨긴 거야? 이거 쯔꾸르 게임이잖아 완전. 구석구석 이거 찾아봐야 될 거 아니야? 아니, 도대체 어디다 숨긴? 잠깐만. 어허, 지금 나 딱 봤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세. 여기구만. 음흠. 우리 학교 식당은 매 사이드 메뉴를 열세 개나 준비하지. 덕분에 이렇게 많은 반찬통이. 아니? 메뉴가 조금만 적었어도 내 급식 당번 하지 않았을 텐데 말이야. 자, 어찌됐건 키를 얻었나? 여, 여, 여긴가? 여긴가 본데? 뭐지? 얻은 거 아니야? 이제 얻었으니 가볼까? 뭐야, 마스터키 거기라며. 열... 아, 잠깐, 세 번째라 그랬죠? 세 번째라 그랬는데? 잠깐만, 아래에서 원, 투, 쓰리 여기 찾았다. <laughs> 이제 엘리베이터를 작동시킬 수 있겠구만. 그렇지. 음, 좋았다. 신기한 건 이게 괴담이에요. 오케이. 자, 가보자. 아이. 아, 요리부 애들 골탕 먹이려고 들어온 거였지? 골탕 좀 한번 먹어보자. 근데 꼭 이렇게 옷차림을 차려입어야겠어? 젠장. 네 달 연속 급식 당번 당첨이라니 더러운 요리부 놈들이 비겁한 장난을 쳐놓은 게 분명하다고. 그래놓고 불행의 아이콘이라니 어차피 급식 당번은 편준범이라더니 시끄럽겠다. 아이씨, 너흰 죽었어. 하? 여기가 비열한 요리부 놈들의 식품 창고야? 니놈들 인생에 걸맞는 흉악한 요리를 할 수 있도록 도와주지. <laughs> 자, 식, 비슷한 식재료의 세 가지의 위치를 바꾸고 엘리베이터에 탑승하라. 굳이 해야 됩니까?
요, 요, 비슷하구만. 어, 비슷하지가 않나? 아, 그렇지. 저기 있구만. 이 자식아 하라는 공부나 안 하고 이거 <laughs> 이 난리를 치고 있어. 케첩과 불닭소스 이럴 수가. 야, 너 뭐 나중에 먹을 때 어떡하려고 그러냐. 자, 요것을 요거에다가 넣어주시고요. 아니고요. 나 같은 색깔로 가야겠지? 아, 여기 있다. 아, 찾아버렸죠? 네, 좀비 구하고 있습니다. 밀가루와 베이킹파우더 자연스럽게 체인지. 자, 다음. 이번에는 요 흰색 포대가 마음에 들구만. 마음에 드는데. 음, 흰색 포대가 마음에 들었어. 그렇지. 너로 간다. 가자. Let's go. 뚜뚜뚜뚜뚜뚜뚜뚜뚜 뚜뚜뚜. 아하, 소금 설탕 체인지. <laughs> 자, 가자. 집으로 가는 거야. 냥큐님 어서오세요. 음, <laughs> 소금 주스와 설탕 스프. <laughs> 베이킹 소다로 만든 빵이라 조리실이 난리가 나겠구만. <laughs> 멍청한 요리부 녀석들, 전교생한테 미움이나 받으시지. <laughs> 아. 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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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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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어! 아, 아, 아이 뭐야? 아이 무슨 일이 일어난 거야? 아, 아니 젊은 쥐새끼. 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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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야, 야, 저 쥐새끼 잡아라 저거. 저. 어, 어, 여긴 대체 뭐지? 비지엠이 수상하구만. 좋아, 쥐를 쫓아서 마스터키를 되찾아야 돼. 자, 일단 아이템 좀 먹고. 기펜 발견. 아, 물에서 역겨운 냄새가 올라와. 아우, 똥냄새 진짜. 어우, 얼마나 싸댄 거야 이거. 자, 빨리빨리 가버리고요. 아, 상자 잉크 발견. 오니? 쪽지? 바보같이 누가 하수도로 미끄러 떨어졌는데 올라갈 방법이 없어 다치진 않았지만 이런 곳에 오래 있고 싶진 않아? 닫힌 출구는 없는지 찾아보고 있을 테니까 누군가 내려온다면 날 찾아서 같이 올라가죠. 음, 그렇구만. 자, 기펜 발견하고. 자, 잉크 발견. 아, 위쪽으로 올라가야 되는구나. 자, 한번 올라가 보죠. 아, 여기로 내려가도 되는 거야? 쥐소리가 이쪽으로 향했던 것 같은데. 가자! 아, 끝도 보이지 않아. 낭 떨어지잖아. 조심히 다니지 않으면 큰일 날지도 몰라. 어, 그렇죠. 자, 노트 발견. 여기도 조심해서. 여기도 왠지 아이템이 있을 것 같은데 아니네.
음, 음? 뭐지 이건? 여기, 여기, 오케이. 천천히. 그렇죠? 좋아. 어, 여기 내려가는 길 있다. 와우. 어, 여기 뭐야? 우리 학교에 이런 창고가 있었나? 좀비고 채팅 내려주세요. 이거 채팅 내릴 수 있나요? 자. 아, 이렇게 내릴 수 있구나. 아, 고마워요. 자, 됐죠? 오케이. 자, 키가 뭐였지? 오케이, 제이. 잉크 발견. 어, 어! 그렇죠. 이런 것도 뒤져봐주고. 자, 노트 발견. 아이템 많이 얻었다. 자, 기다려. 오, 위험하고. 지금! 타이밍 좋았고요. 노트 발견. 나 저 내릴 수 없는 건 줄 알았죠? 내릴 수 있었네. 아하, 이거 뭐 아주 간단한 퍼즐이구만. 지금, 지금. 오케이. 기다렸다가 바로 가주시고요. 자, 여기도. 아! <laughs> 아니야! <laughs> 아, 뭐야! 야, 뭘 이렇게 어렵게 죽는 게 어딨어! 야, 이건 아니지. 에이. 에헤이. 좋아. 천천히 해. 아, 너무 급하게 내려갔어. 자, 기펜 먹어주시고요. 오케이. 지금. 그렇죠? 됐고. 자, 노트 발견. 음, 잉, 아주 기펜이 없는데? 기펜이 부족해. 네, 제가 오늘 처음 한, 처음 하는 거라 아직 아무것도 잘 모릅니다. 자, 올라가서. 저도 많이 먹어야겠지? 좋아. 지금. 지금. 그렇죠? 자, 잉크 발견해 주시고요. 어, 저거 코인이 있다. 저 코인은 뭐지? 미스터리 코인 발견. 오, 좋아요. 이게 나중에 뭐 좋은 걸로 이제 도움이 되려나 모르겠네. 지금 오른쪽 상단에 보니까 거의 한 삼십 개가 필요한 것 같은데. 자, 기다려주시고요. 지금. 그렇죠. 자, 이거 먹고 노트 발견. 이게 어려워요? 저 얼마나 어렵길래 그런 거지? 아직까진 뭐 무난한 것 같은데. 어, no no no. 지금! 올라가! 그렇지! 기펜 먹어주고 타타! 하하하하하. 자, 다음! 핫차차! 그렇죠. 오케이, 기다렸다가 가서 먹어주시고요. 내려오시고 지금 먹고 가자. 오케이. 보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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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자. 빠빠. 어, 저희 저거. 오케이. 자, 기펜 발견.
오케이. 미스터리 코인은 업적 깰 때 사용돼요. 아, 그래요? 근데 이거 보니까 지금 시간 제한도 있는데 이 시간 제한이 뭔가 의미가 있나요? 이 시간 내로 못 깨면은 뭐 갑자기 좀비가 나타던, 나타난다던가 뭐 그런 게 있나? 자, 천천히 까딱까딱까딱 해주시고요. 이렇게 올라가셔서 코인 먹고, 이거는 쭉 멀리 돌아가야 되는데 이 픽셀 움직임이니까 이렇게 끊어서 터치를 해주시는 것이 가장 좋을 것 같아요. 난 키보드로 하고 있지만. 좋아, 이것도 먹고 노트 발견. 시간 제한 없어요. 아, 그래요? 저것도 이제 업적 달성 중 하나구나. 좋아, 기펜 발견. 아, 삼 분 안에 깨면 엄-, 엠블럼을 얻는다. 삼 분? 삼 분 내로 깰 수 있나 이걸? 오케이, 잉크 발견. 어? 여기 잠겨있는데? 음, 열리지 않는데? 열쇠를 얻어야 되네 그럼. 어? 아, 아, 요 아래도 상자 있구나. 저기 위에 상자가 있어서. 그러면 어? 막 흔들린다. 먹어주시고 따따따따. 오케이, 차분하게. 리듬 게임. 빠바빠빠빠빠빠빠빠빠빠 따따따따. <laughs> 음, 나나나나나 뚜루뚜루뚜뚜. 아니, 저거 어떻게 먹지? 저걸 어떻게 먹지? 음, 여긴 열리지가 않는데 저 상자도 못 먹고. 아, 뭐 마스터키를 찾으러 여기까지 와야 돼. 자, 노트 발견해 주시고요. 올라가 볼까? 올라가 보죠. 위로 올라갔을 때 불규칙해 보이는걸? 지금. 아, 아, 뭐야! 야, 지나갔잖아! 아이, 어, 이거 너무한데? 이거 에반데? 아, 지금 가야 되는데. 아, 뭐야! 야, 이건 진짜 말도 안 된다. 자, 일단은 그럼 다른 데로 가보자. 저 상자는 좀 그런데? 자, 기다려봐. 아, 이걸 어떻게 가야 빨리 갈까? 지금? 그렇죠? 가고. 이게 위로 가는 거랑 아래로 가는 거랑 뭔 차이야? 어, 야, 도끼나 이거 뭐야? 아, 뭐 학교에 이런 게 있어. 이 학교 뭐 하는 데야? 지금? 오케이, 잉크. 이거 먹어. 지금? 지금? 먹고 빠지시고요. 됐고.
이상한 액체가... 저 버튼을 눌러야 될 것 같은데. 자, 일단 먹고 이거 빨리 가야 될 것 같은데. 저 하수구 물을 막을 방법을 찾아야 되는데 어디로 가야 되나? 어, 저 빛나는 거 있어요? 뭐야, 아무것도 못 찾았어. 좋아, 여기 가서 먹고. 없는데? 아, 저기구나. 여기구나. 자, 그러면 구석에서 가는 게 제일 낫겠죠? 오케이. 지금 기다려. 지금. 오케이. 눌러주시고. 아, 밸브를 찾아야 되는구나. 아, 역시 이렇게 쉽게 주진 않는구만. 아! 아! <laughs> 다시 다시. 자, 일단 밸브를 찾아야 된다는 정보를 알았으니까 여기서 주변에 반짝거리는 걸 한번 찾아보도록 하죠. 반짝거리는 데가 어디 있을 텐데. 어, 저기 있구만. 요런데. 밸브 없나, 밸브? 좋아. 내려와서 없고. 밸브, 밸브라. 열고 기펜. 이거 막아야 되는데? 야, 밸브가 없어. 자, 일단 다시 돌아가서. 아, 아, 나 왜 들어갔냐? 니마 생각 좀 하고, 어, 생각 좀 하고 갑시다. 기다려봐. 다. 여기 내가 들어왔던 곳이잖아. 잠깐만. 번쩍번쩍 빛나는 거. 이거 설마 얻는 것도 랜덤입니까? 어딘가에 지정이 되어 있을 텐데. 뭐지? 어, 여기서 내려와서. 근데 여기서 아무것도 없었잖아. 주, 주변에 반짝거리는 데도 없는데? 아, 죽으면 다시. 아, 이씨. 어, 레버 발견. 아, 뭐야? 아까 여기 없었잖아. 랜덤이라 그런가? 잠깐만, 아래쪽에서 가는 게 훨씬 더 편하니까. 자, 가고. 자, 여기서 가시고, 가시고, 가시고. 밸브 끼워주시고. 음, 좋아. 이제 내려갈 수 있겠죠? 됐어. 됐고. 잠깐만, 저거 눌러야 되나? 이거 눌러야 돼? 아니네. 이미 했던 거네. 오케이. 잘 만들긴 했다. 스토리 모드도 있고 하니까 재밌네. 아, 랜덤이에요? 좋아. 자, 얻어주시고. 상자, 노트 발견. 아, 기펜이 너무 없어. 어, 잠깐만, 이거 잘못 건너가면 이거 못 돌아오잖아. 야, 이거 머리 엄청 써야겠는데. 음, 자, 보자.
먹어주시고, 먹고, 먹고. 야, 망했다. 아하. 오, 생기네? <laughs> 생기죠? <laughs> 아, 생기네. 음. 자, 쭉쭉 올라와 주세요. 음, 좋아요, 좋아요. 와, 여기 상자 되게 많네. 이렇게 상자를 많이 주는 이유가 있을 텐데 쉽진 않지만. 먹었고, 따따따따따따따따따따. 이게 컴퓨터라는 게 훨씬 편하네. 어, 터치였으면 좀 한참 걸렸을 것 같은데. 고, 천천히. 좋아요. 많이 얻으시는 게 좋을걸요? 아, 그 정도예요? 잠깐만, 나 잘못 왔는데? 빨리. 그렇지. 좋아. 그럼 많이 얻어야겠다. 저 많이 얻어야 되는 이유가 있을 테니까. 좋아. 잉크 발견. 저 아래쪽에도 가는 길이 있거든요. 야, 렉 뭐냐? 렉 뭐야, 렉 뭐야? 좋아. 요 아래, 아, 올라가야 되는구나. 오케이, 올라갑시다. 가자. Go! 오케이. 자, 이것도 먹어주시고. 아, 이것들이 진짜 사람 골치 아프게 만드네. 어, 코인이다. <laughs> 야, 뭐야? 이렇게 허무하게. 너무 허무하게 써버리는데? 아, 저 못 먹잖아. 아, 코인 안 먹어. 저 코인은 썩은 걸 거야. 자, 썩은 코인 버려주시고요. 야, 장난하나 지금. 됐고. 자, 먹어주시고. 하, 이것들이 진짜, 어? 가볍게 올라가게 해주란 말이야. 그랬죠? 그 다음에 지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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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가볍게, 아, 업적 깰 거 아니면 드시지 마요. 오케이. 아, 이게 자꾸 시야가 틀어진다. 어디가 진짜 어려운 거야? 여, 여기 자체가 어려운 건가? 일단 기펜. 야, 이거 어렵다. 지금! 그렇죠? 타이밍 좋았죠? 지금 가. 그렇죠? 타타. 지금 파. 됐죠? 파파. 타타타. 그렇죠. 이거죠. 아, 여기 싫어. 마스터키예요. 어, 어, 저 있다, 저 있다, 저 있다. 쥐 저기 있네. 쥐를 쫓아라. 일로 갔죠? 위로 올라갔나?
야, 여기서 쥐를 어떻게 찾아? 여긴가? 야. 아, 안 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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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돼. 야, 저렇게 덩치 큰 놈이. 마스터키 빼앗아야 되는데? 쟤 근데 속도가 느릴 것 같아. 잠깐만. 아직 안 쫓아오죠? 좋아. 오케이, 먹고. 아직 안 쫓아오는 거 맞지? 뭐야, 여기서 나오는 거야? 야, 쥐가 어딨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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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죽으면 안 되는데? 잠깐만. 쥐가 없는데? 아, 저기 있구나. 아, 나 쥐 찾으려고 진짜 한참 돌아다니네. 야, 내놔. 아, 생각보다 징그러워. 아, 도망갔어. 쥐 어디 갔지? 아, 저기 있구만. 가고, 지금 쥐. 그렇지. 아, 이 마스터키를 왜 가져가가지고. 가서, 오케이. 음, 어디 있을까? 아, 저기 있다. 저 이제 건드리면 안 될 것 같은 부분에 여기 와 있는데? 아, 야, 들어가면 안 돼! 아, 저기 들어가야 되네. 저 좀비 나오는 것 같은데. 가보자. 저기 위에. 아, 불안하다, 이제 슬슬. 아까 덩치 큰 놈 하나 있었거든요? 이런데 숨을 수 있는 데 없나? 어, 잠깐만, 이거 바로 튀어나. <laughs> 그야말로 독에 든 쥐다, 이 자식아. 아, 야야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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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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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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우. 아, 마스터키, 마스터키 챙기고. 아, 그렇게 나쁜 생각을 하니까 이렇게 되는 거 아니야. 아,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야, 이거 어떻게 피해? 제 눈은 못 보는 것 같은데? 뭐야? 어! 도마 위에 올려져 버렸고요.
좀비 주위에 있는 빨간 원 안에 닿으면 안 된다고? 오케이. 꿈인가? 근데 좀비가 한번 살려줬네? 아, 저기 있네? 좀비 속도 빠른가? 빠르면 곤란한데. 잠깐만. 긴장감을 위해 사운드 좀 키고. 좋아, 이 팀에 빨리 가야 돼. 가자! 자, 천천히. 아, 걸음 속도도 그냥 무난하구나. 진짜 좀비가 아니야? 야, 냄새로 쫓아오네. 아, 야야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